안녕하세요, 갓또입니다. 오늘은 전투력 올리는 법 5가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가지 뽑기와 캐시학습 빼고 무소과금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알려드릴 건데, 이 영상에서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 있고 게임을 하는 데에 정답은 없으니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첫 번째는 수호석입니다. 수호석의 왼쪽 아래를 보면 강화한 능력치는 캐릭터에 공통으로 적용됩니다 라고 적혀있는데요. 이 얘기는 모든 직업별로 수호석을 다 찍어도 모든 캐릭터에 적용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슈트는 3개까지 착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 직업으로 착용하신 분도 계시고 한 가지 직업으로 몰빵해서 착용한 분들도 계시는데, 내가 착용하지 않는 슈트의 수호석은 제작의 이벤트 메뉴에서 사냥 휘장 선택 상자를 만들어서 쉽게 찍을 수 있는 4단계까지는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회로도입니다. 회로도에서는 공격과 방어, 체력에 관련한 3가지 노드로 나눠지게 되는데, 이 게임에서는 공격력이나 방어력, 체력 같은 옵션들보다 최종 피해나 방어 관통 같은 퍼센트 단위로 붙는 옵션들이 전투력 상승이 많이 됩니다. 우선순위를 정하실 때 기본 능력치가 아닌 퍼센트가 붙는 능력치 위주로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회로 옆에 특수회로라고 따로 있는데, 특수회로에는 일반 에테르 큐브가 아니고 다른 에테르 큐브가 필요한데, 이런 큐브들은 길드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 길드 기부나 활동을 통해 길드 주화를 얻어서 특수회로 찍는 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몬스터 도감입니다. 저는 여러가지 실험하려고 한두 개씩 찍었었는데, 몬스터 도감도 마찬가지로 전투력을 올리는 데에는 방어 관통이나 최종 피해 등 퍼센트를 올려주는 게 전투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서 쉴드를 가장 많이 찍었는데요. 이 게임이 물약 쿨 타임이 길기 때문에 쉴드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 몬스터 도감에서 찍는 스탯은 모든 캐릭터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초반에 쉴드에 투자해주시면 게임을 하면서 좋은 유지력을 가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슈트 성장 수집입니다. 이 부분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먼저 수집에서 슈트 수집으로 들어가면 뽑기로 얻은 슈트들이 등록되어 계실 텐데, 제가 알려드릴 부분은 그 아래 성장입니다. 말 그대로 슈트를 승급해서 컬렉션에 들어가는 시스템인데요. 가지고 있는 C등급 슈트를 B등급으로, B등급 슈트를 A등급으로 승급시키게 되면 등록되는 수집입니다. 저는 C등급과 B등급 슈트만 업그레이드해서 등록했는데 올라가는 능력치가 상당히 많아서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실 때는 수집창에서 업그레이드하고 싶은 슈트를 클릭해서 오른쪽 아래 버튼을 클릭하면 바로 레벨업하고 승급할 수 있고, 승급하는데 모자란 재료는 이벤트 제작이나 필드 사냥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비입니다. 장비 제작에서 보시면 같은 등급의 아이템도 공격력이 다르고 들어가는 재료도 다른데 설명하기 쉽게 각각 1tier, 2tier, 3tier라고 말하겠습니다. 현재 1tier 아이템은 만들기 어렵고 쉽게 제작할 수 있는 아이템은 2tier와 3tier 아이템인데요. 2tier와 3tier 둘의 공격력은 80 정도 차이가 납니다. 80은 전투력으로 따지면 대략 80에서 90 정도 수치인데요. 저는 바로 2tier 아이템을 만들어서 7강 쓰는 것보다 3tier 아이템을 만들어서 8강 이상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이템을 8강을 만들면 방어관통 3% 옵션이 붙기 때문인데요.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게임은 방어관통에 대해 전투력 상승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게임 초반에는 3tier 무기들을 전부 8강 하셔서 착용하시고 그 후에 2tier, 1tier 무기들을 8강 도전하셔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A등급 이상의 무기에는 랜덤 옵션이 붙게 되는데요. 여기에서도 방어관통이 전투력 향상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무기 옵션 변경 부품으로 옵션을 돌릴 수 있지만 무기 같은 경우 저희가 꾸준히 업그레이드 해줘야 하기 때문에 한두 번 돌리는 건 괜찮지만 무리해서 돌리시진 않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그동안 챙기지 못했던 전투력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